안녕하세요. 러블리안 성형외과 원장 계민석입니다. 매몰법에 궁금한 점에 대해서 음, 좀 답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어, 매몰법은 그 외부의 피부에 절개를 하지 않고 실을 그 구멍을 통해서 삽입을 해서 쌍꺼풀을 만드는 방법이거든요. 물론 이러한 방법이 어, 잘들 알고 계시겠지만 풀리기도 쉽고 금세 작아진다라고들 많이들 알려져 있는데요. 어, 첫 번째는 그 매몰법이라는 수술을 선택하지 않았어야 될 조건에서 선택했을 경우에 쉽게 작아지거나 풀릴 수가 있겠고요. 매몰법이 유지가 된다고 하는 것은 경우에 따라서는 거의 평생도 유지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수술 매몰법을 하셨다고 하는데 그 연배가 있는 오십 대 그 주부님께서 오셨을 때도 매몰법이 풀리지 않은 걸 본 적도 있거든요. 그렇지만 그 매몰법은 어, 피부를 제거를 하는 거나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유지가 된다 하더라도 눈꺼풀의 피부 처짐으로 인해서 덮이게 되는 현상은 생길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유지기간이라고 하는 것이 실제로 쌍꺼풀이 풀리는 거를 이야기할 수도 있고 쌍꺼풀이 덮여서 작게 보이거나 안 보이게 되는 현상을 이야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그 쌍꺼풀 자체가, 그러니까 매몰법 수술 자체가 풀리지 않도록 하려고 한다고 하면 일단 수술을 할 때 내 눈의 조건이 매몰법을 하더라도 풀리지 않는 조건인지를 먼저 잘 살펴보도록 하고, 조심할 수 있는 거는 눈을 비비지 않는 거죠. 이 부분에 충격을 잘 가하지 않도록 조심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매몰법이라고 하는 것은 실을 삽입을 해서 쌍꺼풀을 만드는 것인데, 어, 실의 힘은 거의 육 개월 정도쯤만 유지된다고 보시면 되고, 그 이후에는 실의 힘은 거의 없습니다. 그 사이에 어, 실이 만들어 놓은 피부와 구조물 간의 유착이 잘 형성이 된다 그러면 실이 속에서 풀리거나 끊긴다 하더라도 쌍꺼풀이 잘 유지가 되는 것이고요. 그 사이에 유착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 조건이 된다 그러면 실의 힘이 없어지면서 쌍꺼풀이 풀리는 현상이 생길 수가 있겠습니다. 체중의 급격한 변화, 특히 이제 다이어트를 심하게 한다든지 하는 그러한 것들도 조금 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음.